개들의 개 우물에 장단에 춤추면은 개똥밭에 뒹구는 것밖에 없어요. 저 사악한 뱀들의 꾀를 보라고. 니놈을 어제까지 물고 뜯고 온갖 악귀짓을 다 하다가 한순간에 니놈의 미치를 핥고 윤과 갈라치기 해서 국민에게 분쟁이 있는 것처럼 지놈들이 한편에 하나라고 국민의 편에 섰다고 그렇게 홀딱 미친 쓰레기들이 범죄자들이 끼어들어 주인공을 만든다고 지놈들을. 그리고 국가는 아무 가치가 없는, 위도 가치가 없는, 헌법도 가치가 없는, 아예 지들이 마음대로 공작하고 주무르면 지들의 뜻대로 마음대로 찍고 상해도 된다고 믿는 저 미친 악마 새끼들. 헌법이 얼마나 무너졌으면 저런 자들을 심판하지 못하노. 5년 동안에 완전 범죄 인멸하고 폐지장당이 한 나라를 도발하고 강탈하기 위해 미쳐 날뛰는 것을 용납해야 하노. 인간 쓰레기들아, 너희 정당방위가 그렇게 가치가 없나? 오 아버지요, 언제까지 이래야 합니까? 내가 왜? 이미 정해졌습니다. 분명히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은 5천만이 만들 거라고. 저들이 무슨 미친 공작을 끝도 없이 해대도 그들은 결국 고꾸라져 엎어지는 몰락과 살인과 멸망밖에 만들지 못할 자들, 그들의 행위가 말하지 않습니까? 어떤 공의가 있고 정직이 있고 인간이 있습니까? 5천만이 인간 쓰레기들 버러지에게 낚여서 끝없이 춤추면은 그들과 함께 꼬꾸라져 엎어질 것이고, 인간들을 깨어나 정당방위를 하면 나라를 구할 것이라. 한동훈 개새끼 짓은 길게 하면 안 된다고. 짧게 하라고. 망한 인간은 악의 도구로 에덴에서부터 팔렸기 때문에 미혹될 수도 있고 시험될 수도 있어요. 인간은 신이 아닌 까닭에 넘어질 수도 있고 잘못 판단할 수도 있고 잘못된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길게 가지 말라고. 팩트를, 네 주제를 알라고. 그 자리에 세워진 목적이 뭔지를. 나라를 구하기 위해 의병으로 세워졌다고. 머슴으로. 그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나? 사람을 믿지 말라고. 사람을 낚으려고 하지 말라고. 행동하되 보여지지 않더라도 정도를 달리라고. 이놈이 법의 전문가가 아이가. 법의 전문가가 법을 무시하고 스파이 공작을 한 자들을 국민 여론이 무서웠어. 그 가짜뉴스 7년 동안 팔아처먹었는데 정당하게 발표하라 했잖아. 정당하게 정당성을. 무슨 사과? 범죄 당한 자가 사과해야 되나? 대통령의 위에 있는 자는 무조건 저 범죄자들은 나라 강탈하고 똥구덩이 만들고 그 미친년은 아예 대한민국 집을 바벨탑으로 만들어 수많은 사람을 잡아 죽여도 어떤 심판도 안 받는 미친 조직이 방망이 20번 그 미친년을 위해 두들긴 놈들도 여전히 똑같은 나라를 두드려 잡는 미친 짓을 하고 있는데도 너희는 그 폐악이 어디로 쏜지 모르나? 이 국민의힘이라는 조직 속에 있는 인간 떨거지들아. 정신 안 차리면은 실컷 물고 뜯기다가 뭘 보게 되노? 결국 너희들의 주제가 인간일 뿐인 것을 볼 뿐인 것이라. 인간이면 인간답게 인간의 기본을 벗어나지 말라고. 윤, 고맙지 않나? 저 끼들은 귀신 같은 간첩 새끼들 오직 아가리 였다 하면 아리 위로 뱀의 독바까지 추하지 않는 토하지 않는 거짓되고 거짓된 사기밖에 펼치지 않는 미친 인간들에게 7년 아니 2년이 넘게 물고 뜯겠다고. 후보자 시절부터. 국민은 7년 동안 저 악마 새끼들에게 당하고 있잖아. 너희는 2년을 당하고 벌써 폭발하나? 국민은 7년 동안 당했다고 저 미친 인간들에게. 그래서 신은 너를 나라 구한 위로 너를 세웠던 것이라. 그러면 함께 가야지 끝까지. 아무리 열불이 나도 말했잖아. 경고하고 발표하고 행동하라고. 여론 잊으라고 했잖아. 1%가 돼도. 철저하게 좌파리 평양 엠포들이 만들어제끼는 가짜뉴스가 만드는 조건이기 때문에. 너 양심이 진실했다면 하늘만 보고 묵묵히 가라고 했잖아.
5천만의 운명 지들이 선택할 거라고. 핑계 탓은 좌파리가 너희들에게 다 뒤집어 씌우지만 너희는 왜 가만히 있노? 그들의 미친 짓거리를 보고 구경만 하고 있노? 계속 당하기만 하노? 펼치라고 그들의 짓거리를 그대로. 이제는 때가 됐으니 아낌없이 그들의 범죄와 그들의 짓거리를. 우추추추추 아버지요. 이 땅 이미 이런 꼴을 봐야 한다는 것은 인간을 다 잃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처벌했기 때문에 사탄의 노예가 되어 하나같이 악의 영혼을 팔고 탐욕을 위해 미쳐버린 인간들. 심판하십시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저 미친 인간들이 뿌린 그대로 그대로. 그들이 놓는 올무와 덫에 그들이 꼬꾸라져 엎어질 시간. 아버지는 아시지요? 나도 아는데. 아무리 미친 지랄을 해도 결국 지들이 뿌린 것을 처먹을 뿐인 것이라. 대한민국이 윤이 살인하지 않고 국가를 배도하지 않는 한 아무 문제 없어요. 선한 양심을 따라 철저하게 국민 속으로 들어가 국민의 나라를 알리라고. 지금 나라가 어떤 위기에 빠졌는지. 좌파리 적국가부터 처먹은 종북주의자들이 어떻게 이 나라를 좌경화 만들어 자유 대한민국을 강탈하려고 하는지를. 그래도 5천만 원 되느냐고 뭐라고 이제는. 우쭈쭈쭈쭈. 나 같은 자도 분노가 치무는데 실제 당하는 자가 분노하는 건 마땅하지. 나는 그 입장을 모르나? 근데 어정쩡하게 여론의 눈치나 보고 그 국민 누구? 좌파리 국민이잖아. 100% 좌파리가 만드는. 너를 지지한 자는 한 사람도 없다고. 거짓말 믿지 않는다고. 그들은 인간 쓰레기짓밖에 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들에게서 인간 짓거리를 기대하겠어. 우쭈쭈. 그리고 지들이 망하는 것이라. 지들이 미쳐 날뛰면. 정도만 갈았잖아. 할 말만 하고 행동 얼마나 할 것만 하라고. 길길이 여론몰이로 서울 침략, 서울 강탈. 그 춤추게 놔두라고. 뭐 때문에 거기 장단에 춤추러.
완전 다 미쳤잖아. 인간이 하나도 없잖아. 그 가운데. 다 좀비들이라고. 정도를 가라고. 선한 양심 안에 진실만 행하라고. 지금까지 잘했잖아. 70년 동안 어떤 대통령이 빈손 들고 그 자리를 그렇게 잘 지킨 자가 있노? 100% 좌파리 아가리가 만들어낸 모든 너에 대한 모함, 편견, 온갖 지랄 다 떠는 악마 새끼들, 쥐들이 다 만들어 제끼면서 뒤집어 씌우는 일들, 한순간에 벼락 맞아 다 까꾸라져 엎어질 자들, 쥐들이 뿌려둔 것이 그것이니 벼락 맞는 건 당연하잖아. 가만히 두라고. 불 맞을 꼬꾸라져 엎어질 시간을 그들은 빨리 만들고 있으니 정도만 걸어라. 그들의 여러 머리 수작질에 어떤 것도 춤추지 말라고. 마지막 시간까지 기각만 하라고. 대통령 위는 대한민국 국민, 아니 지들이 죽고자 죽을지 선택한다면 너가 어떻게 해? 그냥 두라고. 끝까지 5년은 하늘이 지킬 것이라. 전쟁은 치열할지라도 3대는 가야 개혁이 되는데 아예 미친 지랄을 하고 있으니 빨리 종말을 막고자 하면은 아예 투표하라고 하라고. 전라도 간첩새끼 침략국을 외로운 국가를 만들 것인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것인가 선택하라고 하라고. 이제는 우쭈쭈쭈쭈 잘났다고. 한동훈 시대에 너같이 성실하고 그래도 정직하게 직업을 잘 지키는 자가 어디 있었노? 그러나 지혜가 부족하다고. 이번 일은 그 자리는 어떤 편에 서는 게 아니라 오직 국민의 편에, 국가 편에, 대한민국 편에 서야 하는 것이라. 왜? 헌법이 보장하는 국가가 그 편이기 때문에. 말팔이, 사기꾼, 법도 없고 원칙도 없고 국가도 없고 오직 거짓말만 나발대고 국민팔이 하는 미친 인간들 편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어쩌. 세운 자가 잘못 세웠나? 아낌없이 끊어내라고 다시 세우라고. 100번을 다시 세워도. 점검하라고. 기본을 아는지 모르는지. 기본이 없잖아. 제 아빠리 떨거지가 하나같이 다 똑같듯이 그놈도 별소리 다르지 않잖아. 아무 말이나 아무 생각이나 막 퍼내는 미친 인간들. 아예 미리 자르라고. 더 일치기 전에. 그래서 스펙을 보면 안 된다고 했던 것이라. 국민 아예 대회를 열어서 뽑으라고 했던 것이라. 국민의 자식들을. 오직 애국할 마음과 국가의식이 확실한 자, 법이 있는 자, 그 바탕 안에서 뽑으라고 했던 것이라. 차라리 없으면 있는 그대로 하라고. 표 달 수 있는 자 다 그대로 세우고 나머지는 험지라는 곳에 개척하게 하라고. 이번에는 절대 위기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저 미친 인간들을 사실 조명만 잘하면 하늘은 너희 편인 것이라. 인간 편이기 때문에. 좀비 편에, 죽은 자 편에 서지 않는다고. 그것도 지옥의 감염자들, 싹쓸이 귀신 들린 자들, 오직 말 갖고 말놀이만 하는 미친 사기꾼들, 사이비들. 그 딱 맞네. 사이비 목사가 놀아나는 사이비들의 집단들. 그것도 범죄 조직. 어우 주여. 왜 소리쳐야 합니까? 나는 한날에 호배 때도 안정되게 보장을 못 받는 자인데 이 땅 쥐들이 뿌린 것을 거둘 뿐인데 내가 왜 안타까워해야 합니까? 도저히 미친 소리들을 듣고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이 창은 내일 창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에너지가 몹시 딸렸어. 도대체 누구를 위해 종을 울려야 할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시대가 악합니다. 모든 자들이 다 인간을 쳐버리고 죽은 자에게 붙어서 흐느적거리고 있으니 도대체 이 세태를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이 세태를 말할 수 없습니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저 미친 인간들의 미친 발광을 보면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내일이 희망이 없다는 것을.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얼마나 간교합니까? 면피백에다가 카메라를 장치해놓고 그 자리에서 들고 가면 찍어서 생방보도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건희가 들고 가지 않으니 시간 맞춰서 선거 때를 맞춰서 지금 터뜨렸답니다. 언제인지 모르지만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지금이 아닌. 저 미친 인간들은 철저하게 강제로 모든 것을 공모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대한민국 강탈 목적으로 대한민국을 허물기 위해. 왜 나라 위에 있는 자는 끝없이 미친 도발을 당해도 국민이란 미친 인간들은 싹쓸이 미친 인간과 붙었어 여러 머리에 춤추나 너희 운명이 강탈될 뿐인 것이라. 하늘은 결코 너희 편에 설 수가 없는 것이라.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땅이 싹쓸이 복이 없다는 것이다. 오직 교만에 빠져서 거짓과 사기에 미쳐버린 범죄자들의 편에 장단에 춤추고 있으니 기다리라고. 죽을 일을, 몰락할 일을, 꼬꾸라져 엎어질 일을, 몰락과 멸망의 일을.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도소이다. 내가 들어 말하고자 하나 주의 앞에 베풀 수도 없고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나의 귀를 통하여 들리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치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여호와의 신은 제물을 바치는 것과 척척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라. 진실로 살아남기 위해 살 길을 택하는 자를 기뻐하지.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무리 아무리 시대가 악하고 거짓되고 망했다 할지라도 어떻게 인간 껍데기를 쓴 인간 버러지들이 저렇게 추하고 더럽고 거짓되고 간계와 술수와 온갖 수작질로 아예 아가리 열었다 하면 온 언론에 그냥 똥 오물을 퍼질러 5천만에게 뒤집어 씌우는 짓거리밖에 안 한다는 것이라. 그러니 이 땅이 어떻게 내일의 희망을 품을 수가 있겠어? 진실된 자는 하나도 없다는 것이라. 할렐루야. 아버지, 창을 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몹시 딸립니다. 점심을 먹고 설거지도 못했습니다. 이불을 걷어놓은 거, 빨래 해놓은 거 조금 챙기고 바로 오늘 교제도 하나도 못했습니다. 오 아버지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할렐루야.